LG전자는 IBM 퀀텀 네트워크의 회원사로 합류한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 IBM 퀀텀 네트워크는 IBM이 양자 컴퓨팅 발전을 위해 기업과 연구소, 학술기관 등 백칠십여 단체와 함께 결성한 협력체입니다. LG전자는 IBM과의 협력을 통해 IBM 양자 컴퓨팅 시스템을 활용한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IBM의 양자 컴퓨팅 기술 관련 교육을 지원받고 컨퍼런스와 포럼 등에 참여하며 역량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IBM 퀀텀 네트워크 회원사들과 같이 IBM의 양자 컴퓨팅 시스템과 양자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인 퀴스킷 등도 이용 가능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양자 특성을 이용해 영과 일을 동시에 표현하는 큐비트 단위로 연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늘린 시스템입니다. 역사적인 난제를 해결하는 것은 물론 자동차와 IoT 등 다양한 미래 산업에서 활용될 전망입니다.